처음에 이 목을 들지도 못하고 팔도 들지도 못하고 통증이 너무 심해서 잠도 못 자고 꼼짝도 못하고 그러다가 이 일반 한의원에도 다녀보고 했는데 오히려 증상이 더 악화되고 안 좋아서 이 병원에 오게 됐는데요. 이 정말 고통이 너무나도 심했었어요, 처음에. 그래가지고 정말 죽을 것 같았어요. 이제 제가 이제 그래 안 돼가지고 뭐 여기저기 뭐 아는 사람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고, 그러다 이제 인터넷을 뒤져서 인터넷에서 이 병원을 찾게 됐는데, 인터넷에 올라온 병원이 이제 여러 개 있더라고요. 이게 이제 그 중에서 어떻게 우연히 여기 이, 이 병원을 제가 선택을 해서 오게 됐는데 정말 너무나도 잘 왔다고 생각해요. 그 저 같은 사람들이 이런 시술법이 있고 이런 치료법이 있다는 것을 나도 애초에 몰랐고, 그런데 이 병원에 와서 시술 받고 나서 정말, 응? 나 같은 사람이 정말 고생 안 하고 시간 절약되고 또 몸에 무리를 안, 안 주고 이렇게 치료할 수 있는 이런 시술법을 정말 나도 나 같은 사람한테 좀 많이 알려주고 싶어서 좀 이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. 정말 이, 이 병원에 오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생각해요. 제가 볼 때. 정말 너무나도 효과가 좋고 정말 너무나도 이 치료비도 싸고 또 몸에 칼을 대고 수술을 하지 않고 이렇게 아주 감쪽같이 이렇게 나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아주 현대의학의 정말 그 기술을 정말 아주 칭찬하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. 정말 이 조금이라도 어디 아프거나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이 병원을 한번 찾아보세요. 제, 제가 뭐 제 얼굴을 이렇게 보여드리고선 여러분한테 장담 드릴 수 있어요. 저도 이 병원의 환자 한 사람으로서 이 병원에서 치료받고 정말 대만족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이 병원에 오시길 참 바랍니다. 저도.